부양가족 없는 1인 가구는 가점이 낮다 보니까 당첨이 남일처럼 느껴질 겁니다. 근데 이들에게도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특별공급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바로 1인 가구 생애 최초 특별공급인데요. 오늘은 이 특별공급의 자격 조건과 선정 방식에 대해 알아볼게요. 제 주변에도 1인 가구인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 이걸 몰라서 다들 청약 포기했더라고요. 이것만 잘 활용하면 사회초년생이라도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자격 요건을 살펴볼게요. 무주택자여야 되는데요. 그냥 무주택자가 아니라 살면서 한 번도 주택을 구매한 적 없는 무주택자여야 돼요. 그리고 기존에는 생애 최초를 충족하려면 결혼했거나 이혼, 사별해서 미혼인 자녀가 있어야 되는데요. 민영주택에서 결혼하는 미혼 1인 가구도 신청할 수 있게 특별공급을 새로 신설했답니다. 그리고 조건만 충족되면 추첨으로 당첨을 뽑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자이, 래미안, 힐스테이트, 생각만 해도 갖고 싶은 꿈의 아파트죠. 이런 멋진 아파트가 바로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대신 국민주택은 이에 해당이 안 돼요. 모든 면적의 아파트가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만 가능합니다. 약 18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국민주택은 안 되고 민영주택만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민영주택과 국민주택의 차이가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살펴볼게요. 국민주택은 공급 주체가 국가 아니면 국가 소속 기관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행복주택이 국민주택에 해당되죠. 그리고 민영주택은 그 외에 일반 건설사에서 공급하는 주택을 의미해요. 근데 1인 가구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이 민영주택에만 해당되는 겁니다. 생애 처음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모두 균등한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애 최초라는 조건뿐만 아니라 소득 기준도 따지는데요. 24년 기준으로 소득 기준이 160% 이하여야 해요. 정확하게 얼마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작년인 2023년에 적용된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 평균 소득 기준표를 살펴보면요. 1인 가구는 월에 1,041만 5,123원을 넘지 않으면 소득 기준이 160% 이하인 겁니다. 근데 내가 만약 160%를 초과한다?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초과해도 자산 기준만 충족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자산 기준은 부동산 자산가액을 3.31억 원, 즉 3억 3,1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표를 보시면 됩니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살펴보시고요. 뭐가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 우리한테 필요한 내용 딱 이겁니다. 바로 건물 플러스 토지를 포함한 부동산 가액이 3억 3,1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청약통장 조건도 있는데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받으려면 일반 공급 1순위에 지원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춰야 돼요. 이것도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조건이 다른데요. 저희는 민영주택만 살펴보면 되죠. 다음 표와 같이 일반 공급 1순위 조건은 평형과 지역별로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서울과 부산, 두 번째는 기타 광역시, 그리고 그 이외 지역으로 나뉘고요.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랑 그보다 큰 평형이 몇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요. 사실 1인 가구는 60제곱미터 이하 주택만 가능하다고 했으니까요. 복잡하게 따질 거 없이 300만원 이상만 예치금으로 넣어두시면 돼요. 그럼 지역 상관없이 서울, 부산, 대구 그 외 모든 지역의 민영주택 신청이 가능해요. 여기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민평형이라고 하는 34평 정도 돼요. 마지막 조건으로 주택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따져보기 위해서 소득세 납부도 확인하는데요. 5년 동안 소득세를 납부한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5년이라는 게 꼭 연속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총 5년 이상 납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7년, 18년, 19년, 그리고 21년, 23년 이렇게 2년도에만 소득세를 납부한 기록이 있어요. 그럼 5년 연속은 아니지만 횟수로 따졌을 때 총 5년이기 때문에 저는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1인 가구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신청하고 싶다? 그러면 나는 한 번도 주택을 구매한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 소득 기준이 160% 이하이거나 부동산 가액이 3억 3,100만 원 이하여야 돼요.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 조건을 충족하며 5년 동안 소득세를 납부한 이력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격 조건에 대해 살펴봤고요. 다음은 선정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이 나뉘는데요. 특히 민영주택의 선정 방식에 있어서 특징을 살펴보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소득 기준이 최대한 낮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만 2세 이하 자녀가 있으면 매우 유리하답니다. 근데 앞에서 얘기한 대로 미혼인 1인 가구도 추첨을 통해서 당첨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표의 맨 마지막인 5단계를 살펴보시면 잔여 물량을 추첨으로 1인 가구한테 기회가 주어진답니다. 1단계 신생아 우선 공급이 15%, 2단계 신생아 일반 공급이 5%, 3단계 우선 공급이 35%, 4단계 일반 공급 15%를 차례로 추첨하고요. 다 하고 남은 물량을 추첨으로 한답니다. 선정 방식의 또 다른 특징을 살펴보면 각 단계를 5단계로 나누지만 모두 추첨제라는 겁니다. 미혼인 1인 가구 입장에서는 조건만 된다면 추첨이기 때문에 나의 청약 점수와 상관없이 운으로도 충분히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주구장창 자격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선정 방식은 간단히 살펴보는 거예요. 그만큼 자격 조건이 중요하다 보니까 자격 조건 중 하나인 무주택자에 대해 좀 더 따져볼 게 있어요. 제가 앞에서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받으려면 주택을 살면서 단 한 번도 구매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근데 특별 케이스로 주택을 소유한 이력이 있어도 무주택자로 인정해주는 기회가 있어요. 신기하시죠? 이에 대해 좀 더 살펴볼게요. 첫째는 만 60세 이상의 직계족손이 주택이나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근데 청약 신청자 본인이 만 60세 이상인 경우는 아니에요. 이게 왜 있냐면 보통 1인 가구가 아닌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신청자 본인뿐만 아니라 세대주에 있는 다른 세대원도 모두 주택을 구매한 이력이 없어야 되거든요. 만 60세 이상인 직계존속, 즉 부모님이죠. 이분들이 주택이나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다? 그래도 무주택자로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1인 가구는 나만 따지면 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는 조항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만 60세가 넘는다고 해서 주택을 보유한다고 무주택자 아니니까 참고하세요. 두 번째는 소형주택 또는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소형주택은 전용 면적이 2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이나 분양권을 의미해요. 그리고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데 공시가격이 1억 이하, 수도권은 1억 6천 이하인 주택 또는 분양권을 의미합니다. 근데 딱 한 세대만 적용되고 이게 2개 이상 되면 무주택자가 안 되니까 주의하셔야겠죠. 셋째는 주택법상 주택이 아닌 자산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보통 이게 오피스텔, 상가, 근린생활시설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은 건축물 대장에 주택으로 표기가 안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걸 아무리 많이 갖고 있다고 해도 나는 무주택자인 겁니다. 넷째는 미분양 주택을 선착순으로 공급받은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예요. 일반 공급 이후에 남은 주택을 선착순으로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최초로 취득해도 이를 무주택자로 인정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를 최초로 취득한 사람으로부터 내가 이를 매수한다? 그러면 최초로 취급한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되니까 괜히 미분양을 사셨다가 무주택이 박탈되면 안 되겠죠. 다섯 번째는 보증금 못 받은 임차인이 경매나 공매로 집을 매수하는 경우예요. 전세 사기로 최근에 엄청 시끄러웠던 적이 있죠. 이때 생긴 조항인데 보통 이런 경우는 억울하게 피해받아서 어쩔 수 없이 주택을 구매하는 경우니까요. 예외 조항으로 둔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주택 가격이 1억 5천만 원 이상이거나 수도권은 3억을 넘어가면 해당이 안 돼요. 그리고 전용 면적도 85제곱미터를 넘어서도 안 됩니다. 이 다섯 가지 말고도 무주택자로 인정해주는 다양한 케이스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무주택 기준과 무주택 예외 인정 기준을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소득 기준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알 필요가 있죠. 그래야 소득 기준 160%를 초과하는지 그 이하인지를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소득을 어떻게 찾아서 계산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살짝 좀 복잡하긴 해요. 그래서 한번 제대로 찾아두면 평생 안 까먹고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일반 직장인의 경우는 소득 기준을 다음과 같이 계산하면 알 수 있어요. 전년도 소득 금액 증명상에 지급받는 총액, 일명 수입 금액이죠. 여기서 근로기간을 나누는 겁니다. 그럼 수입 금액과 근로기간은 어디서 찾느냐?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국세청의 소득 금액 증명을 보면 수입 금액이 나오고요. 국민연금공단의 가입증명서에 나와 있는 국민연금 가입 내역의 재직기간이 있어요. 이렇게 찾으셔서 수입 금액을 근로기간으로 나누면 그게 내 소득인 겁니다. 원래는 신청자뿐만 아니라 19세 이상 세대 구성인 전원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근데 나는 1인 가구니까 나만 제대로 확인하면 되겠죠. 주의사항으로는 여기서 주식 배당금이나 주택을 임대해서 받은 소득은 포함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근데 본인이 직장인이 아니라 사업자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상의 소득금액을 사업기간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럼 소득금액 증명은 어디서 찾느냐? 국세청에 민원증명 들어가시면 소득금액 증명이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시면 사업 항목에 소득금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기간은 사업자 등록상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좀 번거롭고 귀찮죠, 하는 게. 그렇다 하더라도 이번 기회에 시간 내셔서 제대로 찾아보시길 추천드려요. 이때 내가 제대로 알아두면 넣고 싶은 분양 아파트가 나타났을 때 바로 기준을 확인하고 넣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1인 가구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한 자격 조건과 선정 기준에 대해 알아봤어요. 워낙 내용이 방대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들어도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 번 반복해서 접하다 보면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내가 자격 조건에 해당 안 되는 사항은 없는지 이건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부동산이나 아파트를 생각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너무 비싸서 매수하는 건 그저 남 얘기처럼 들리시나요? 아니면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의 소유물 정도로 생각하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생각했어요. 월급 받고 아무리 돈 모아봤자 몇 억에서 몇십억 한 아파트를 어떻게 무슨 수로 가지겠어요? 근데 부동산을 공부하고 나니까 평범한 저도 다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 방법을 제대로 알고 매수하기 좋은 적절한 시기를 파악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저와 같이 평범한 사람들도 이 사실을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특히 사회초년생이 부동산을 확실히 이해하고 삶에 적용하면 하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이걸 알고 나면 직장 생활을 하거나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분명히 큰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해서 내 자산을 크게 불리는데 도움되는 영상 계속 업로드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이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1인 가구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해 살펴봤어요. 다음은 사람들이 이것과 많이 비교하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해 다뤄볼 텐데요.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